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이티비씨 온에어 히어로즈 일기입니다.
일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느낌팀에서 편집을 맡았던 일기 기장 김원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발끈 팀장이고 기획을 맡았던 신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빠담빠담의 팀장과 기획을 맡았던 이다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춘팀의 디자인 파트를 맡았던 한초롱입니다. 네, 저희는 제이티비씨 온에어 히어로즈 일 기로서 방송을 꿈꾸는 친구들이 모여서 이 개월 동안 활동을 했는데요. 어, 서른두 명이 여덟 팀으로 나뉘어서 각각 한 팀당 기획, 영상 편집, 그리고 디자인 파트를 나눠서 이제 작업을 했고, 어, 제이티비씨를 홍보하는 에스엔에스 활동이나 자기가 만들고 싶은 재미있는 유씨 제작을 한다든지, 뭐 다양한 프로모션 이벤트를 한다든지 다른 서포터즈 경험을 할 수 없는 그런 색다른 경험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평소에 볼 수 없었던 유명하신 주철환 피디님, 여운혁 피디님 같이 어, 유명하신 분들을 직접 만나뵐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지고요. 제이티비씨에서 촬영하는 촬영 현장을 예, 직접 방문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집니다.
네, 저는 이번 온에어 히어로즈 활동을 통해서 과 상관없이 전공 상관없이 누구나 방송일에 열정만 갖고 있으면 어, 도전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얻었고요. 더불어서 같이 이렇게 활동했던 이런 팀원들과도 끈끈한 인연을 쌓을 수 있어서 너무 그게 좋았습니다.
네, 대학생 여러분, 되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필요하다고 느끼실 텐데요. 네, 제 생각에 인생은 하루에 일 도씩 변하는데요. 이번 제이티비씨 온에어 히어로즈를 통해서 백팔십 도로 변할 수 있는 그 계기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제이티비씨 온에어 히어로즈 일 기였습니다.
일기였습니다.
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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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하세요, 신청! 신청하세요!